오늘 해결한 알고리즘은 백준 만 천오백삼십육 번 줄 세우기입니다. 이 문제는 첫 번째 입력에는 n개의 이름이 제시가 되고 다음 줄부터 그 n개의 줄만큼 사람의 이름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어진 이름이 증가하는 순으로 나타나면 출력으로 increasing을, 감소하는 중이면 decreasing을, 그리고 둘 다 아닐 경우 neither를 출력하면 되는 생각보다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그러면 코드를 살펴봤을 때 우선 sort names라는 함수를 선언을 하고 그 안에 int input으로 선수의 이름의 개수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렇게 알려준 선수의 개수를 가지고 리스트를 만드는데 리스트는 players라는 변수명 안에 선수의 이름만큼 input을 받아서 선수들을 전부 입력받은 리스트로 하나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입력받은 리스트를 if문을 통해 비교를 하는데 첫 번째로는 sorted를 실행해서 변경한 리스트가 현재 players와 같다면 이거는 increasing을 리턴하도록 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새로운 조건문을 만나는데 두 번째 조건은 만약에 똑같이 sorted를 하는데 이번에는 reverse로 뒤집었을 때 똑같다면 이제 줄어드는 중이라고 해서 이렇게 decreasing을 출력하고 만약에 어떤 식으로 정렬을 해도 일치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리턴 값으로 neither를 내보내주면서 파이썬에 있는 기존 함, 함수를 가지고 쉽게 해결이 가능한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이 코드를 제출했을 때도 바로 통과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코드 리뷰는 그럼 여기서 이상 마치겠습니다.